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베어스의 공격. 9번 타자 1루수 양석환.
선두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 시즌 5할. 초구 때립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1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내야에 떴습니다. 강민호가 잡아냈습니다. 김현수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타격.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